단군 신화에 등장하는 마늘은 곰을 사람으로 바꾸는 효능을 갖고 있었는데요. 마늘에는 알리신을 비롯한 각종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죠. 게다가 암을 예방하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오늘 영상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마늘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과 차라리 안 먹는 게 도움이 되는 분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더 이상 병원비랑 약값에 아까운 돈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마늘을 혈관과 항암 보약으로 써먹는 방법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강한동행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넘버원 건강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은 사실 비싼 영양제를 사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마늘이 세계 최고의 슈퍼푸드이자 손에 꼽히는 건강식품이기 때문인데요. 한국인들이 채소를 먹는 방법 중에 최고는 나물무침이 아닐까 하는데요. 소금에 절이지 않았고 데치기 때문에 건강하지만 바로 먹기 때문에 신선하기까지 합니다. 뭐 취나물, 고추잎, 그리고 시금치 중에서도 포항초. 지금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나물은 다 녹색인데요. 그런데 원래는 녹색이지만 먹을 때 녹색이 아닌 나물이 있죠. 몸에 좋은 성분과 암을 일으키는 성분이 모두 들어있는 고사리입니다. 절대 고사리는 생으로 먹으면 안 되죠. 프타킬로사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거든요. 적혈구를 파괴하는 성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열에 약하고 물에 잘 녹거든요. 그래서 삶고 물에 담그고 헹구고 하면 독성 물질은 쫙 빠지고요. 저칼로리에 고단백질에 식이섬유도 풍부한 지방 배출을 돕는 건강식품이 되는 겁니다. 근데 왜 고사리를 마늘하고 먹어야 좋은 걸까요? 고사리에는 단백질이 많지만 마늘에는 부족합니다. 그 대신에 마늘은 몸속 세균을 없애는 알리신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예전에는 약으로도 죽이지 못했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아시죠? 이것마저도 죽일 만큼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사리 나물 무칠 때 간마늘은 꼭 들어가야죠. 영양궁합도 좋고요. 고사리에서 나는 그 특유의 약간 그 비릿한 느낌도 없애주니까 꼭 자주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공자가 마늘을 얘기할 때 일해백리라는 표현을 쓴 게 유명하죠. 백 가지가 이로운데 한 가지가 해롭다. 바로 지독한 냄새입니다. 그런데 마늘을 우유하고 같이 먹으면 냄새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고령층 안전사고 일 위, 낙상사고 피해를 줄일 수 있는 건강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소비자원 자료를 보면요. 이 고령자 안전사고 열 건 중 여섯 건이 낙상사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심각하면 그 아래 안전주의보를 발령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칠십오 세부터 칠십구 세 사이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떨어지거나 넘어지면서 머리를 다치는 건 정말 심각한 문제지만요. 단순히 넘어지는 것만으로도 일상생활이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작은 충격에도 뼈가 상하는 골다공증 때문입니다. 골절이 생기면 제대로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마 주변에서 종종 보셨을 겁니다. 허리나 다리를 다쳐서 제대로 걷지 못하면서부터 건강이 정말 급격하게 나빠지는 경우를 저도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마늘하고 우유를 같이 먹으면 뼈가 쉽게 부서지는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 흡수율을 높여주는 성분이 마늘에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칼슘이 풍부한 음식은 정말 많죠. 멸치랑 콩, 뭐 두부처럼 접하기 쉬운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칼슘을 먹는 건 그다지 어려운 일은 아닌데요. 문제는 먹는 게 아니라 흡수를 시키기가 어려운 영양 성분이 칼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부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뼈 건강을 위한 핵심은 칼슘을 먹는 게 아니라 칼슘을 흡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유와 마늘은 아주 멋진 짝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칼슘의 흡수를 돕는 성분 중에는 마늘에 풍부한 비타민 D가 있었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쬐면 몸에서 만들어지지만요. 그러려면 옷을 홀라당 벗고 삼십 분 정도 밖을 돌아다녀야 됩니다. 긴팔 입고 얼굴만 내놓고 다니면 턱없이 모자랄 수밖에 없겠죠. 우리 몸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칼슘 흡수율이 반의 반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을 더 잘 흡수시키기 위해서는 마늘을 같이 먹어야 궁합이 좋다고 알려진 겁니다. 마늘하고 우유를 간단하게 먹는 방법은요. 찐 마늘을 갈아서 우유랑 섞어 드시는 겁니다. 비타민 D는 안정적인 구조라서 열을 가해도 쉽게 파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마늘을 찌면 매운맛은 대부분 사라지면서도 우유 칼슘 흡수를 도와줄 비타민 D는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기름 살짝 쳐서 구운 마늘을 우유랑 같이 드셔도 좋겠죠. 아시죠? 통마늘을 굽기만 해도 요리가 된다는 거. 마늘을 더 쉽게 먹는 방법은 통마늘을 넣고 밥을 짓는 겁니다. 마늘을 잡곡이라 생각하시고 밥 한 공기에 다섯 개 정도 드시는 거죠. 흰쌀밥은 한국인의 주식이지만 그냥 먹으면 혈당을 제법 크게 올립니다. 미국 대통령 직속 영양문제특별위원회에서 인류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음식을 언급했는데요. 흰 쌀이 포함된 이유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소화가 잘 된다는 거 말고는 건강에 이렇다 할 장점이 없다는 의견도 많은데요. 쌀을 구성하는 영양성분 대부분이 탄수화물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마늘 넣고 밥을 하면 흰 쌀밥의 단점을 덜고 면죄부를 씌워줄 수 있게 됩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식이섬유, 특히 물에 잘 녹지 않는 불용성 식이섬유 덕분인데요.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니까 과식을 막아줍니다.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배변이 쉬워지게 하는 것도 마늘 속 불용성 식이섬유의 중요한 역할이 되죠. 마늘밥을 드시면 우리 혈관에서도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밥솥에서 쪄지는 익은 마늘에는 아조엔이라는 성분이 만들어지는데요. 혈소판 응집을 막아주는 기능을 합니다. 혈소판 응집 현상이 심해지면 쉽게 말해서 피가 탁하고 걸쭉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고지혈증, 심근경색, 협심증처럼 혈관하고 관련된 온갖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작용한다고 해요. 마늘밥 만드는 방법도 너무 쉽습니다. 평소랑 똑같이 하시다가 밥 뚜껑 닫기 직전에 씻은 통마늘만 위에 올리시면 되니까요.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챙겨 드시면 훨씬 더 건강한 밥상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야 워낙에 익숙하지만요, 이 서양 사람들이 마늘 냄새를 그렇게 싫어한다 그러죠. 이 오죽하면 사람 피 빨아먹는 흡혈귀, 이 드라큘라도 마늘만 보면 도망가잖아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우리 몸에 있는 나쁜 세균들, 온갖 암세포들도요, 마늘만 보면 냅다 도망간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고의 혈관 청소부, 최고의 항암식품이라는 마늘에 궁합이 좋은 재료를 더해서 아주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건강한 음식 두 가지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마늘 냄새가 독하다고 그러는데 사실 통마늘 그대로만 놓고 보면 냄새가 별로 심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걸 씹어 먹거나 자르고 으깨고 다지면 냄새가 엄청 독해지죠. 마늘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늘을 때려주거나 칼로 썰면 조직이 파괴되잖아요. 그때 알리신이라는 물질이 막 뿜어져 나오는 거거든요. 이 알리신 성분이 아주 강력한 항암 효과에 세균을 없애주는 항균 효과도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생마늘은 어떻게? 네, 썰거나 다져서 드시는 게 좋겠죠. 근데 마늘 껍질 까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래 보관하기보다 한꺼번에 많이 드실 때는 깐 마늘을 쓰는 게 훨씬 편하죠. 우선 깐 마늘부터 준비해 주시고요. 한 마흔 개 정도, 좀 더 많아도 괜찮습니다. 어른부터 아이까지 순식간에 먹어치울 수 있는 아주 맛있는 음식도 만들 거니까요. 마늘은 먼저 물로 가볍게 씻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마늘 꼭지를 칼로 도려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중요한 장비가 하나 필요한데요. 바로 찜통입니다. 마늘이 정말 좋은 게 또 뭐냐면 한번 이렇게 쪄주면 오히려 몸에 좋은 성분이 늘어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찐 마늘에는 아조엔이라는 성분이 새로 만들어지는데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돌연사의 주범, 혈전이 생기는 걸 예방해 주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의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밝혀낸 사실인데요. 혈전이란 게 피 속에서 엉겨붙어서 같이 돌아다니는 찌꺼기인데 혹시라도 뇌혈관처럼 얇은데 탁 하고 걸려서 막혀버리면 정말 큰일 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익힌 마늘을 꾸준히 드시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마늘은 물이 끓고 나서 삼십 분 정도만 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혈관 속 시한폭탄, 혈전을 막아줄 찐 마늘이 완성됐습니다. 생마늘이 아무래도 좀 독하다 보니까 속이 약하거나 자주 쓰리신 분들은 그냥 찐 마늘만 드셔도 정말 좋은데요. 그런데 잠깐, 오늘은 바로 드시지 말고요. 넓게 펴서 좀 식혀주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에 부모님 집에 갔다가 벌꿀을 좀 얻어와서 같이 뭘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벌꿀은 뜨겁게 먹어도 괜찮긴 한데 차갑게 먹을 때 몸에 좋은 성분들이 잘 보존되니까요. 일단은 찐마늘에서 열기가 좀 빠지게 이십, 삼십 분 정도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잠시만 집중을 좀 할게요. 찐마늘이 식는 동안 가만히 있기가 좀 뭐해서 아주 간단한 음식을 하나만 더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어른들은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고 마늘 싫어하는 이 어린아이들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마늘 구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마늘 싫어하는 서양 사람들도 굉장히 즐겨 먹는 쉬운 방법인데요. 일단 후라이팬부터 준비해 주시고요. 아까 씻어놨던 생마늘 있죠? 그거 한 스무 개 정도면 두 명이서 드시기 적당한데요. 마늘 좋아하는 분들이면 좀 더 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 할 일은요, 마늘에 기름 살짝 해서 약한 불로 이십 분 정도 천천히 정성을 다해서 볶는 건데요. 마늘에 비타민이나 무기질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는 기름이랑 먹어야 흡수가 잘 되는 성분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기름을 그대로 붓게 되면요, 필요 이상으로 지방 섭취량이 늘어날 수도 있겠죠. 진짜 조금만 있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기름을 좀 덜 쓰겠다 하시면 분무기처럼 칙칙 뿌려주는 방법이 좋긴 합니다. 기름은 식용유든 뭐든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 대신 발연점이 높아서 잘 안 타는 기름, 요새 뭐 아보카도 오일이 그래서 인기가 많다 그러는데 그런 기름이 조금 더 몸에 좋을 수는 있겠죠. 자, 그래서 기름을 살짝 뿌렸으면 불을 약하게 해서 골고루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이십 분 정도 천천히 볶아주시면 됩니다. 볶다 보면 매운 냄새가 빠지는 느낌도 나고요. 점점 맛있는 냄새가 온 집안에 진동을 하게 되죠. 소금은 처음부터 뿌리지 마시고요. 다 볶고 나면 끝에 스무 개 기준으로 손가락 한 꼬집 정도만 뿌리면 되겠습니다.
이거 성격 급하신 분들 너무 센 불로 볶으면 겉은 타는데 속은 덜 익어서 매운맛이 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한 불로 하다 보면 시간과 정성이 조금 필요하긴 한데요. 여러분들, 항산화 물질이라는 단어 자주 들어보셨죠? 이게 세포산화, 음, 쉽게 말해서 세포가 녹스는 걸 막아준다는 건데요. 마늘을 구워 드시면 항산화 물질 활성도가 오십 배까지도 높아진답니다. 매운맛은 거의 다 사라지고 단맛은 강해지니까 드시기도 편하고요. 아주 좋거든요. 핵심은 기름을 너무 많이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아까 쪘던 마늘이 슬슬 다 식었을 테니까 다시 본론으로 돌아갈 시간이네요. 마늘에서 뜨거운 기운이 좀 사라졌다 싶으면 밥그릇 같은 데다가 옮겨주시고요. 숟가락으로 찐 마늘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인정사정 없이 으깨주시면 됩니다. 마늘에 수분이 많다 보니까 으깨면 꼭 죽처럼 변할 텐데요. 감자 으깨는 것보다 느낌이 훨씬 더 부드럽죠. 매운 냄새는 거의 안 느껴지고요. 지금 제가 만드는 게 뭐냐면요. 세포 노화를 막는 항산화 효과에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주고요. 아미노산의 미네랄 성분이 아주 풍부한 마늘 꿀잼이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마늘은 자양강장 효과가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벌꿀은 피로회복 효과가 있죠. 그래서 찐마늘과 꿀은 서로 궁합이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꿀 자체만 놓고 보면 대부분 다 탄수화물이고 특히 소화를 안 시켜도 바로 흡수되는 단당류거든요. 그래서 혈당 높으신 분들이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은 측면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비타민 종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뭐 비 원, 비 투, 씨, 케이라든가 엽산, 아연, 마그네슘 이렇게 별의별 미네랄 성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굉장히 골고루 들어있다고 하니까요. 첫 번째, 잘 어울리는 다른 재료랑 같이. 두 번째, 너무 많이 먹지만 않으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으깬 마늘에 꿀을 백 밀리리터 정도 섞어주신 다음에 냉장고에 넣고 오 일 동안 조금씩 나눠 드시면 됩니다. 그냥 차갑게 숟가락으로 드셔도 되고요. 따뜻한 물에 타서 드셔도 되는데요. 다만 꿀에 들어있는 효소 중에서 뜨거우면 일부 사라지는 성분들도 있다고 하니까요. 따뜻하게 차갑게 번갈아 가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저처럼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셔도 되고요.
하지만 마늘은 몇 가지 치명적인 부작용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늘은 피가 멎는 것을 방해하고 과다출혈로 사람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드시는 약 중에는 절대로 마늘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것이 있다고 하고요. 두 번째, 마늘을 잘못 먹으면 위장이 다 망가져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될 우려가 있습니다. 소화기관을 망가뜨리지 않는 마늘 먹는 방법 잠시 후에 알려드릴 겁니다. 세 번째, 마늘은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갖고 있는데요. 알싸한 매운맛 뒤에 가려진 마늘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봤습니다. 마늘이 과다출혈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데 마늘이 좋다고 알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머릿속이 복잡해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입니다. 피부에 작은 상처가 나서 피가 나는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아도 피가 곧 멈추죠. 상처가 생기면 혈소판 반응이 일어나면서 피가 딱딱하게 굳어지며 상처를 메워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혈액의 응고작용인데요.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혈소판의 응고작용을 방해함으로써 자연스러운 지혈 과정을 막고 출혈을 오래 지속시키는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늘이 좋다고 하는 이유는 피가 너무 쉽게 응고되지 않도록 해서 혈전 생성을 막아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혈전 생성 억제를 위해 이미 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에게는 마늘이 목숨을 위협하는 독이 될 수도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드시는 약 중에 와파린이라는 혈액응고 억제제가 있습니다. 아마 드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제를 잘못해서 혹은 잘못 복용해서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났다는 뉴스를 한 번쯤은 접해보셨을 텐데요. 실제로 올해 유월 국내 한 언론에서는 실수로 높은 용량으로 처방된 이 약을 먹고 장출혈 쇼크가 나타났다거나 열흘간 복용한 뒤 뇌출혈이 발생했다는 뉴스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을 복용하신 분들이 마늘을 즐겨 먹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다는 전문가 의견이 많은데요. 특히 혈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에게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마늘이 위험한 것은 비단 혈관 문제 때문만은 아닌데요. 과거 서양 사람들에게 마늘은 냄새가 고약하고 아주 매운맛을 가진 향신료 정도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고대 로마 시대의 기록에서 당시 야만인 취급받던 게르만족과 빈민들이나 마늘을 즐겨 먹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마늘은 위장을 비롯한 소화기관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부작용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매운맛이라는 표현을 잘 쓰는데요. 사실 매운 것은 미각으로 느끼는 맛이 아닙니다. 촉각을 통해 느끼는 맵고 알싸한 통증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것인데요. 우리가 마늘을 먹으면 위 속으로 들어간 마늘 자체가 위장에 통증을 줄 수도 있고요. 염산이 포함된 위액 분비를 촉진해서 위염을 유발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위염이 지속되면 그것이 위궤양으로 악화되면서 결국 위암으로 번질 수 있는 위험 또한 커지게 되는 것인데요. 마늘은 소화불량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루 종일 배에 가스가 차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혹시 식사 때 마늘을 드셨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늘에는 프룩탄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아쉽게도 소화액을 분비하고 영양소를 흡수하는 소장에는 이 프룩탄을 처리할 소화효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장 속 미생물을 만나 가스를 만들어내고 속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마늘을 그냥 먹는 것은 위를 두 번 죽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늘을 익혀서 드신다면 소화기관의 부담을 크게 덜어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매운맛, 속쓰림과 통증의 원인이 되는 알리신이 다른 성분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굽거나 삶아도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은 남아있다고 하니까요. 위장과 식도를 비롯한 소화기관이 망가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면 가급적 마늘은 익혀서 드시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마늘을 익혀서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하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마늘 하면 매운맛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겠지만 사실 단맛이 굉장히 강한 채소라는 겁니다. 과일의 당도를 얘기할 때 브릭스라는 단위를 쓰죠. 과일이나 채소 즙에 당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를 측정하는 건데요. 보통 십사 브릭스가 넘는 사과를 당도가 높다고 얘기하고요. 십육 브릭스가 넘어가면 최상품으로 분류한답니다. 그런데 마늘의 당도는 이것보다 두 배 높은 삼십 브릭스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되면 문득 우리의 머릿속에 걱정거리 하나가 떠오르게 되죠. 바로 혈당입니다. 마늘은 사과보다 탄수화물 함량이 두 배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세브란스 병원 공동연구팀에 따르면 탄수화물 섭취량이 많아질수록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동맥경화 같은 대사증후군에 걸릴 위험이 최대 세 배가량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마늘은 건강한 채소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탄수화물이 가득 들어찬 식품이라는 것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Nutrition and Cancer라는 국제학술지에 따르면 마늘을 많이 먹는 것이 위암 발병률을 낮춘다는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많이 먹는다는 기준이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삼백육십오 일로 나누면 대략 하루에 한 알 정도 되는 셈인데요. 한국인의 일 인당 연간 마늘 섭취량이 이천십칠 년 기준 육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생마늘을 매일 먹거나 구워 먹지 않아도 이미 충분한 양의 마늘을 먹고 있는 이유는 우리 한국인의 밥상에 자주 오르는 음식 대부분에 마늘 양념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 마늘을 챙겨 드시더라도 한국인들은 많이 먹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늘을 잘 안 먹는 서양인들 입장에서는 일부러 챙겨 먹어야 할 건강식품이지만 우리는 이미 잘 먹고 있으니까요. 마늘이 무조건 건강에 좋다는 생각은 대단히 위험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잘못된 생각, 이것만 버려도 한국인들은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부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맞이하시는 모든 날들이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